잠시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감성 넘치는 그곳으로 가볼까요? 오늘 감성 도시여행. 크기도 맛도 으뜸인 왕대추를 수확해보고 최첨단 과학으로 사비백제의 역사도 재밌게 만납니다. 또 진하게 끓여낸 가을 보양식까지 기대해주세요. 햇살 좋은 가을날 호젓한 한옥에서 괜스레 설레이는 이 마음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데요. <laughs> 얼굴까지 막 붉어집니다.
데이트 가시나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몸을 베베 꼬고 있냐고요? 제가 방금 사랑에 빠졌거든요. 누구랑요? 바로 부여의 가을에 <laughs> 반해버렸습니다. 넌 내게 반했어. 내가 부여한테 반했어. 부여의 가을 너무 좋아.
넉넉하고 재미있고 맛있는 부여의 가을, 여러분 반할 준비 되셨죠? 그 어느 때보다 넉넉한 들판 한가운데 수확이 한창인 시설하우스가 있습니다. 나무마다 주렁주렁 열린 열매 보이시죠?
네.
바로 요즘 인기 상종가라는 부여 왕대추입니다.
크기가 진짜 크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하우스 들어오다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대추가요, 이 알이 엄청 커요.
예. 예. 그러죠.
네, 얼마나 잘 먹이신 거예요?
이게 이름이 추황이라고 부여에서 5년 전부터 시험 재배해갖고 지금까지 이제 시판하는 중으로 이제 성공하는 대추예요.
네. 아, 추황대추.
추황. 예, 추황 대추.
오, 추황대추는 그럼 어떤 특징이 있어요?
추황 대추는요, 맛이 새콤달콤, 예, 그리고 과즙이 많고 진짜 맛있어요.
네. 큰 달콤. 네. 오.
과일 대용으로 먹습니다. 그래서 등산 갈 때라든가 사무실 갈 때라든가 이런 데 호주머니에다 5개씩 넣어갖고 다니면서 살포머니 먹는 게 이 대추예요.
네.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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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몰래 주머니에 넣어도 모르겠네.
아삭한 식감과 맛이 사과 같아서 사과대추라고도 불리는 왕대추. 농민들의 정성을 먹고 자라서 그런지 유난히 더 크고 탐스럽습니다. 이 아삭한 식감을 맛보기 위해서는 더 붉어지기 전 바로 지금 수확해야 된답니다.
예, 예,
제가 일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대추가 많아도 엄청 많거든요.
예, 예.
생산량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부여군에 800톤, 회원이 600명, 헥타수로 250헥타, 그리고 전국 생산량 1위, 그리고 우리 부여군의 100억
이야.
어?
소득이,
와.
아, 이 보물이네요, 보물.
예, 보물이고 저고요. 예,
아, 근데 말씀 듣다 보니까 이 보물 맛 좀 보고 싶거든요.
예, 예.
아, 좀 씻어서 먹어볼까요?
이거 무농약이라 안 씻어도 무방합니다.
네. 잠깐만요. 그러면 고민할 필요가 없이 당장.
예,
여러분, 씹는 소리 들리셨죠?
오, 사과 같아요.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정말 사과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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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달콤, 새콤, 아삭. 삼박자가 딱 맞네요.
딱 맞죠? 예, 예.
이거 대추야 사과야.
바구니 가득 단 왕대추를 들고 이동한 곳은 바로 선별장. 크기와 중량에 따라 자동으로 나눠집니다. 선선한 바람이 부는 요즘 대추는 꼭 챙겨 먹어야 할 식품이죠.
제가 듣기로는 가을 대추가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걸 먹으면 피부 노화도 방지되고 이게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잖아요.
네, 네.
옛날에. 예, 그런데 닭 백숙이나 또 떡이나 약식이나 또 우리가 대추차로도 흔히 많이 먹고 있어요.
에? 어머니가 말씀하시니까 다 먹고 싶다. 이거 대추 들어간 음식들. 아우, 침 나오는데요.
내가 그럴 줄 알고 다 준비해놨어요.
부여의 넉넉한 인심이 느껴지는 대추 한 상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대추를 넣고 끓인 백숙부터 약식과 떡까지 정말 푸짐합니다. 저도 모르게 입이 딱 벌어지더라고요.
와, 진짜 한상이네요.
이야, 대추로도 이렇게 한 상이 차려지는구나. 백숙부터 시작해서 떡까지. 어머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역시 일한 뒤에 먹는 게 최고죠.
토종 닭 한 마리에 대추를 넉넉하게 넣고 푹 끓인 백숙, 귀한 닭다리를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함께 수고한 주민분들과 먹으니까 다 맛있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대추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니까 아우, 향긋하고 너무 맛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부여대추가 엄청 맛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부여분들이 피부가 다 좋으시네.
네네네. 예전에는 이게 한방약재로도 많이 사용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많이 드셔야겠다. 다시 많이 먹어야지.
대추를 보고 먹지 않으면 늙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대추 음식까지 골고루 먹고 나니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가을 대추는 사랑입니다.
와, 한 끼만 이렇게 듬뿍 챙겨 먹었는데도 벌써부터 피부가 좋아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올가을에는 부여 왕대추와 함께하세요.
부여읍 한가운데에는 백제의 옛수도 사비의 문화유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보로 지정된 정림사지 5층 석탑인데요. 목탑의 형식을 띤 백제의 대표적인 석탑입니다.
오, 높다. 보이세요? 지금은 5층 석탑만 남아있지만 옛 부여의 수도였던 사비에는 정림사지라는 아주 큰 절이 있었다는 거 아시죠? 그런데 옛날 부여 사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정림사지 박물관에 가면 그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시죠. 어떻게 생겼을까?
이 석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정림사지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전시하는 박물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난 6월 우리나라의 ICT 기술을 접목해 VR과 AR 등 실감형 콘텐츠 박물관으로 재탄생했다는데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밖에서 볼 때는 굉장히 전통적이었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요. 화려하고 굉장히 현대적이에요.
부여와 익산, 공주, 백제 옛 8개 유적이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 등재 일환으로 국비와 지방비 40여 원을 지원을 받아서 이곳 정림사지 박물관이 리모델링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다양한 ICT 기술을 기반으로 한 체험형 박물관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백제인의 꿈과 땀이 배어있는 정림사지 5층 석탑의 축조 과정과 아름다움을 그래픽을 통해 보여주는데요. 5층 석탑에 숨어있는 이야기와 백제 문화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우와, 이건 또 뭐야? 아니, 박물관이요? 너무 재밌어요. 직접 보고 누르고 체험하니까 역사가요, 귀에 쏙쏙 들어오고 머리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제가 역사 점수 조금 더 높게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워라. 에이.
제2전시실에는 사비시대 백제의 이야기를 360도로 만날 수 있는 영상관이 있는데요.
오.
마치 내가 영상 속의 주인공이 되어 역사 속으로 직접 들어간 듯한 느낌입니다. 15분 동안 부여의 여러 명소에도 가보고 1500여 년 전 사비시대로 시간여행도 할 수 있죠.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재밌더라고요.
와, 대박이지 않아요? 역사와 기술이 만나니까 이런 작품이 또 나오네요. 우리나라 기술 발전, 와, 대박이고, 그리고 타임머신이 필요 없어요. 진짜 시간여행 제대로 했습니다. 와, 재밌어.
이번엔 부여의 맛에 한번 반해볼까요? 찬바람이 불어오면서 진하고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곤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오면은 이 부여의 가을 보양식을 먹을 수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어떤 게 기다리고 있죠?
네. 한우 좋아하시죠?
한우요?
네.
아이고, 없어서 못 먹죠. 한우 주시려고요?
네, 한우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 탕이 있어요.
한 마리가 통째로요?
네네네네네.
어머나, 이게 세상에 무슨 일이야. 한우 한 마리가 통째로. 저 지금 너무 설레요.
아, 좀 맛있게 해서 드려볼게요.
아우. 네, 한 마리.
네네네.
한우 한 마리가 뚝배기 한 그릇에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우족부터 갈비, 머릿고기 그리고 채소까지 담고 진하게 우러난 국물까지 넣어 한 번 더 끓여주는데요. 한우의 각 부위를 다 맛볼 수 있도록 만들었답니다.
푸짐하네요.
그 하루 동안 24시간 정도 그 각종 뼈 한우 그 한 마리를 푹 구하네요. 그래서 이제 국물도 굉장히 맑고 시원하고 담백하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르신들이나 또 젊은 아가씨들도 엄청 좋아해요.
한 그릇 먹고 나면 기운이 펄펄 솟을 것만 같은 한우 보양식. 한우 한 마리를 먹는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설렙니다.
요게 우족이에요. 그리고 도가니도 보이고 갈비도 보이고 국물은 뽀얗고 보기만 해도 기운이 아주 펄펄 나는 것 같아요. 이런 맛은 어떨지 일단 국물 맛부터 볼게요. 아, 진하다 진해. 진한데 그 고소한 맛이 되게 강해요.
국물로 입맛을 돋웠으니 이번엔 큼지막한 고기를 초간장에 찍어서 먹어봅니다.
아주 야들야들 젤리 같은데요? 입에서 녹아서 없어졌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봐야죠. 육회비빔밥 비비고 국물 먹겠습니다.
부드러운 육회에 매콤달콤한 고추장을 뿌려 쓱쓱 비벼 먹는 육회 비빔밥. 언제 먹어도 참 맛있지만 인심 좋은 부여에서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싱싱한 육회에다가 아삭한 채소, 거기다가 달콤새콤한 고추장까지 더해지면서 삼박자가 아주 딱 맞아 떨어져요. 환상궁합!
맛평가는 이 정도로 하고 본격적으로 손에 들고 먹어봅니다. 씹고 뜯고 맛보면서 한우 한 마리 제대로 먹었는데요. 맛있고 든든한 가을 보양식으로 강력 추천입니다. 가족들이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아, 부모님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암소 한 마리가 가득 들어간 보양탕과 입에서 살살 녹는 육회 비빔밥까지. 이러니까 제가 부여에 반하겠어요? 안 반하겠어요? 이 가을 조금 쓸쓸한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 부여와 한번 사랑에 빠져보세요. 못 헤어나오실걸요?
온 들판을 축복하듯 내리는 가을 햇살 아래 왕대추의 맛은 더 달콤해지고 찬란했던 사비백제의 시간을 색다르게 만날 수 있는 부여. 넉넉하고 아름다운 부여의 가을에 모두 반하실 겁니다.